올해 초 정부가 발표한 분상제 아파트 실거주 의무 폐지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련 법령이 국회에 상정됐지만 야당의 반대로 실현 가능성이 불투명하며 본격적인 논의 가능성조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인 둔촌주공 당첨자들은 올해 십이월 전매 제한이 해제되더라도 실거주 의무 규제가 유지되면서 분양권 전매가 불가능할 전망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등에 따르면 실거주 의무 폐지 등을 담은 주택법 개정안이 구월 이십일 국회 법안소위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국토위 관계자는 주택법 개정안이 상정되겠지만 논의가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라며 아직 실거주 의무 폐지와 관련해 여야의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되지 않은 점 고려하면 이번에도 결론이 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월 이십일 법안 소위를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해당 법안은 십일월로 다시 미뤄지게 됩니다. 시장에서는 여야의 이견이 워낙 크기 때문에 내년 총선 전까지 합의가 어려울 것이란 전망도 있습니다. 정부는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 경착륙 완화 등을 위해 실거주 의무 폐지를 추진하고 있지만 야당에서는 거주 의무 폐지가 갭투자 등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공정주택포럼 공동대표는 지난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 등을 고려해보면 실거주 의무 폐지 방안을 선뜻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며 특히 내년엔 총선을 앞두고 있어 그때까지 본격적인 논의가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국회와 정부가 선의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머리를 맞대야 한다며 정부가 다소 섣부르게 입법이 필요한 정책을 추진한 면이 있지만 이미 발표한 방안인 만큼 실제로 폐지가 될 수 있도록 더 적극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